30에서 40%의 사람들은 증상을 못 느끼지만 나머지 분들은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호흡이 가빠지고 심장이 좀 약해졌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원래 자체 리듬으로 돌아가던 심장이 더 이상 자체 리듬을 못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하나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이승 원장입니다. 오늘은 부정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부정맥 진단을 많이 받으시잖아요. 이게 젊은 층에서는 거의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65세를 넘어서면 빈도가 5%에서 10%까지 증가를 하고, 80세를 넘어가면 10에서 15%의 사람들이 부정맥 진단을 받습니다. 부정맥 한자 그대로예요. 아니 부, 정돈할 정, 맥박 맥. 부정맥인 사람들은 맥박이 어떻겠어요? 일정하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뛰다가 갑자기 튀어오른다든가 한 타임 쉬어간다든가 정상적이지 않고 좀 무질서한 맥박 상태를 보입니다. 부정맥이 있어도 자각을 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맥박은 정돈되어 있지 않은데 아무런 증상을 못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 30에서 40%의 사람들은 무증상입니다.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심방에 혈액이 오래 머물러 있으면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 이 혈전이 생기는데, 이게 심장 안에 있을 땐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이게 몸을 타고 돌면서 뇌로 들어가서 뇌혈관을 막으면 뇌졸중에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증상 없다가 갑자기 뇌졸중이 생긴다거나 그런 증상이 나기 때문에 부정맥 단계에서 이걸 해결해 주는 게 좋습니다. 30에서 40%의 사람들은 증상을 못 느끼지만 나머지 분들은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오르막을 올라가면 숨이 차고 호흡이 가빠지고 어지럽고 기운 빠지고 두근두근한 느낌을 받고 심장이 좀 약해졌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가서 검사를 해보면 부정맥 진단을 받고 처방을 받는데, 혈전 용해제나 혈압약 이런 종류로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 심장 박동 패턴을 좀 안정화시키는 그런 처방을 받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 질환에 걸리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이가 영향이 제일 큽니다. 젊은 층에서는 잘 발생을 하지 않다가 60세, 65세 이렇게 나이가 증가하면서 빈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고혈압이 생기는 원인과 같아요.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액이 느리게 흐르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점점 심장 안에 혈액이 고이면서 거기서 혈전이 생기는 그런 패턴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심장이 건강하고 심장이 튼튼한 사람들한테는 잘 나타나지 않겠죠. 세부적으로 부정맥이 어떻게 생기는지를 잘 살펴보면 심장 안에 동방결절이라고 전기 신호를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시키는 그 부위가 있어요. 거기서 전기적 신호를 발생시켜서 심방과 심실이 리듬감 있게 수축하고 혈액을 뿜어내게 만드는데, 심장에 있는 많은 근육들이 동방결절이라는 이 신호에서부터 모든 근육 수축이 다 연결돼서 발생을 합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근육들이 복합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정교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즉 이게 단순히 전기 신호 하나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이 동방결절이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딱 신호를 주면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심장 근육들이 순차적으로 박동을 하는 거예요. 자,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역할을 하는 이 동방결절이 고장이 나면 심장의 리듬 자체, 근육의 수축 리듬 자체가 깨지고 불안정하게 바뀌겠죠. 왜 멀쩡하던 이 동방결절이 고장이 났을까요? 첫째로 세포 기능이 떨어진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둘째, 심장의 혈류 흐름들이 나빠지면서 관상동맥으로 혈액이 제대로 안 들어오니까 심장의 산소가 부족해지고 이 전기적 신호를 발생해주는 그 세포의 기능 자체가 축소가 돼버려요. 그리고 심장 기능을 조금 안정화시키는 혈압약이라든지 이런 약을 장기적으로 복용을 했을 때 세포 기능이 축소되면서 동방결절의 기능이 떨어지고 부정맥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즉 혈압약 같은 걸 오래 먹었을 때도 이게 발생할 수 있다. 또 우리가 심장 리듬 자체가 감정에 의해서 반응을 하는데 놀랬을 때, 화가 났을 때, 불안할 때 계속 그 심장의 전기적 신호가 자극을 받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 엄청 길게 노출이 됐을 때 이 동방결절도 피곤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죠. 첫째로 이 동방결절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심장에 있어서 첫 번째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고 나머지 근육들이 그 신호를 받아서 자동적으로 움직여주는 건데, 이 동방결절이 약해졌을 때 지휘자가 제대로 바이올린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뭐 대충 이렇게 해줬어. 그러면 바이올린이 언제 지금 들어가야 될지 모르고 자기가 먼저 들어가거나 아니면 타이밍을 놓치거나 이런 현상이 자꾸 생깁니다. 그리고 심장의 전기적 신호를 발생시키는 게 동방결절 말고 다른 세포들도 존재합니다. 동방결절이 보통 주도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세포들은 가만히 숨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휘자가 있으니까. 근데 동방결절이 약해지니까 다른 애들이 막 주도권을 잡으려고 툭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맥이 불안정해지고 일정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지휘자의 약화나 부재가 불러오는 오케스트라의 부조화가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동방결절이 정상적 신호를 계속 주는데도 반응하지 않는 근육, 심장 근육 세포들이 생깁니다. 오케스트라는 지휘를 줬는데 저기 첼로가 줄이 끊어졌어. 그래서 반응을 안 해. 소리를 못 내. 이런 경우는 우리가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관상동맥 기능이 약해져서 국소 심장 세포들이 좀 괴사를 했다거나 아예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동방결절의 문제가 아니고 신호를 계속 주는데도 심장세포들이 반응을 안 하는 영역들이 존재하게 돼서 이 부정맥들이 생기게 됩니다. 부정맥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과연 약물로만 대처를 할 수가 있을까요? 생각해 봅시다. 이 원래 자체 리듬으로 돌아가던 심장이 더 이상 자체 리듬을 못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하나가 있어요. 심장은 자체 리듬도 만들어내지만 외부 감정이나 외부 활동에 반응을 해서 심장 자체가 동조화돼서 리듬을 만들어내는 측면도 있어요. 우리가 운동할 때의 심장 리듬, 기분이 좋을 때의 심장 리듬, 놀랐을 때의 심장 리듬 각각 다 다르잖아요.
스스로도 일정한 리듬을 만들어내지만 외부 반응에 의해서도 특정 리듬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자체 리듬이 깨졌을 때 이제 외부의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외부에 일정한 신호 패턴을 주게 되면 심장을 다시 좋은 리듬으로 동기화시킨다, 공조시킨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외부 리듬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일정하게 하고 있는 외부 리듬이 심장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다, 이 뜻이잖아요. 가장 가까이 있는 거, 심장에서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도 심장의 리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 바로 호흡입니다. 우리 호흡 일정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호흡도 가만히 살펴보면 의식적이지 않은 호흡은 불안정하거나 과호흡을 하거나 숨을 또 깊게 안 들이마시고 얕은 호흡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호흡 자체를 좀 의식적으로 하는 연습을 하면 심장 리듬 강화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의식적인 심호흡을 계속 반복을 해서 심장의 심박수를 낮추고 안정되게 만드는 그런 호흡을 계속 이어나가는 거, 명상을 하거나 단전호흡을 하거나 이런 게 부정맥 혹은 심방세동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어떤 게 있어요? 외부의 리듬이 주입돼서 심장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거, 일정한 리듬으로 하는 운동, 즉 걷기, 혹은 조금 더 강도를 올린다면 계단 오르기. 일정한 패턴으로 몸이 움직이기 때문에 근육이 움직이는 패턴에 따라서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류, 다시 뿜어내는 혈류, 이게 일정하게 계속 반복적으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계단 오르기를 했더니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불안정했던 게 좀 안정된 느낌을 받는다. 그러고 나서 잠을 좀 잘 잔다. 호흡이 깊어졌다. 이게 일정 부분 심방세동이 있던 분들이 안정감을 찾는 거예요. 왜? 반복해서 규칙적인 리듬을 주니까 심장이 그걸 따라오려고 하는 거죠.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많은 부분들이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소 12주 정도 지속된 일정한 시간에 하는 규칙적인 걷기, 계단 오르기가 부정맥 빈도를 많이 낮췄다. 실제 심박조율기를 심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그 개입이 줄어들더라. 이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오케스트라에서 지휘자가 없어져서 혼란스러운 연주가 지속될 때 외부에서 누군가가 박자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오케스트라가 그 리듬에 맞춰 연주를 시작하는 겁니다. 지휘자가 없어도 일정한 패턴이 주어지면 연주가 가능해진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운동, 규칙적인 운동이 좋은 영향을 주잖아요. 근데 심장은 24시간 내내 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운동으로 개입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 한정된 시간을 이용해서 심장 리듬에 개입을 하려면 매일 반복해서 계속 지속을 해야 됩니다. 그럼 분명히 좋아져요. 제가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요. 수면 리듬 맞추고, 그리고 지속적인 운동을 하고, 심장에 좋은 행동들, 감정을 평온하게 유지하고, 부정맥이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 격한 운동은 조금 자제를 하는 게 좋아요. 일정한 패턴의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일 만만한 게 걷기랑 계단 오르기예요. 일정하거든. 심장이 놀래질 않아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의 강도를 유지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심장 강화 훈련이 됩니다. 실제로 꾸준히 했을 때 부정맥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혈압도 좋아지고 혈관 탄력성도 증가하고 당연히 혈전의 발생 빈도도 낮아지겠죠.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한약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단삼이라든가 당귀라든가 우리가 보혈 개념으로 사용하는 약재들이 그 혈전을 부수게 되고 잘게 쪼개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몸 안에 있는 대식세포들이 처리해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자꾸 만듭니다. 그래서 항응고제가 그런 역할을 하는데, 항응고제도 아시다시피 계속 썼을 때 이 부작용이 있잖아요. 멍이 잘 든다거나 피가 좀 안 멈춘다든가 그런 측면이 있는데, 한방에서 보혈, 활혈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약재들은 그 항응고제만큼 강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또 부작용이 없어. 그리고 단순히 어혈을 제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혈액의 기능을 강화를 하는 보혈, 혈액의 양을 늘리는 그 작용을 합니다. 보혈 기능을 하는 한약 처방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 보혈을 하게 되면 사람의 혈색이 바뀌어요. 이게 그냥 제일 눈에 띄는 변화예요. 혓바닥이나 이 혈색, 손바닥 색깔 이런 게 변해요. 말초의 색깔이 변한다는 거죠. 막혀 있어서 거기까지 좋은 혈액이 도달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뚫리고 혈액의 양이 많아지고 흐름성이 좋아지면 붉은기가 올라옵니다. 사람한테 있어서 붉은기는 굉장히 중요한 혈액의 상태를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이 안쪽들 그리고 얇은 피부들, 파리하고 이 붉은기가 안 나오는 사람들은 혈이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젊을 때는 그냥 혈 부족 정도에 머물러 있지만 나이가 들어서 혈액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는 오늘 얘기한 부정맥이라든가 혈이 막히는 현상, 저리고 쥐나고 뭉치고 뻣뻣해지고 두통 나오고 소화 안 되고 모든 증상을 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몇 시에 보고 계세요? 그리고 일어날 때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셨어요? 혼자 깨셨어요? 아니면 알람으로 깨셨어요? 제가 해가 뜰 때 눈을 뜨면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그때 움직이면 좋다. 일출은 인간의 리듬을 맞추는 첫 번째 단추예요. 심장에서 첫 번째 리듬을 맞추는 그 단추, 그 스위치가 동방결절이라면 인간의 하루의 삶에서 첫 번째 스위치는 일출입니다. 그 일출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하루가 거의 결정이 돼요. 일출 리듬에 맞춰서 하루를 정렬해 나가면 심장이 너무 부드럽게 작동을 합니다. 원래 그렇게 설계되어 있고 일출을 하면서 깨고 심장이 박동을 하고 내 몸의 장기를 깨어내고 그런 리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 어떻게 일어나요? 늦게 잤잖아. 1시, 2시 돼서 잤잖아. 그럼 아침에 못 일어나잖아요. 일출 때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요즘 5시 반에 해 뜨는데 몇 시에 일어나겠어요? 7시, 8시에 일어나죠. 근데 어떻게 일어나요? 알람 소리 듣고 놀래서 혹은 무시하고 다시 자고, 그리고 아, 또 아침이야, 일어나기 싫은데 이 불쾌한 기분을 먼저 주잖아요.
이런 사소한 습관부터 고쳐나가는 게 좋아요. 내 하루의 리듬을 얼마나 부드럽게 시작하고 얼마나 규칙적으로 운행을 하느냐, 그게 따라서 내 몸 전체 그리고 내 심장 건강한 리듬이 거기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기상을 일출과 함께 하고 거기다가 운동까지 해주면 아침 심장을 위한 최상의 레시피입니다. 거기까지 해주면 더할 나위 없이 심장이 좋아해요. 그 아침의 기상과 그 아침의 심장 훈련으로 하루를 튼튼하게 버텨냅니다. 불안정하지 않고. 실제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느낄 거예요. 반복적으로 그게 점점 익숙해졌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잘 안 놀래요, 일상생활 하면서. 그리고 부정적 감정이 덜 개입을 해요. 심장이 튼튼해졌냐는 딱 이런 걸로 평가하면 됩니다. 심장이 힘들어지면 전부 다 부정적 감정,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이 침범해와요. 모든 환자들이 똑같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제가 치료하고 하루의 리듬을 맞춰 나간 분들은 그게 사라졌다, 내 삶에서 불안이 왜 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전에 있었던 그 불안이 더 이상 등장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제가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도 하루를 제대로 설계하고 그걸 매일 반복해 나가시기만 하면 심장부터 튼튼해지고 몸이 하나씩 하나씩 정상적인 리듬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